안녕하세요 여러분 간장입니다.
안녕하세요, 소금입니다.
케첩이에요.
감사하십니다.
아, 네.
오늘은 페이퍼 토이 만들기를 할 건데 라기보단 이미 진행해 버렸지만 동영상이 중간에 끊겨서 자르는 모습부터 이렇게 시작하기로 했어요.
네, 소개를 해주시죠.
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도안은 여기 블로그 주소 가면은 어벤져스 캐릭터별로 다 얻으실 수 있고요.
네.
여기 이렇게 간단하게 그림으로 설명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완성됐을 때의 모습. 해서 누구였지? 맞아. 소금이는 울버린을 해서 이제 붙이기만 하면 되고요. 저는 그랜저였나?
음, 아마.
아무튼 정체 모를 로봇을 하게 되었고
저 아이언맨인데 오체불만족돼서 팔을 잃어버렸어요.
네, 캡, 캡사, 캡사이신은, 캡사이신 아이언맨을, 네.
얘는 호크아이?
아마 호크아이 아마.
맞아.
그냥 보라색.
보라색 아이.
아무튼 화살 들고 있는 보라돌이.
네.
아, 나 팔 진짜 어디 갔지?
해서 각자 이렇게 미리 오려놨습니다.
네.
이제 여기 이 부분 점선이 없지만 이 색이 다른 부분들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 물방울 표시 있는 부분들을 붙여서 얘네들을 만들어서 몸통 이렇게 붙여주고 해주면 끝이에요.
네. 네.
와.
붙이고 오겠습니다.